마가복음 13장 19절 27절까지 말씀. 이는 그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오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셨느니라. 그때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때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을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이 말씀의 권면 앞에 겸허해지고 이 종말의 때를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지혜와 그리고 실천력이 저와 여러분들 더하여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이 1945년도에 나라를 새롭게 세웠습니다. 그때부터 구약 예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지는 것, 가지가 연하여지고 무화과나무 가지가 연하여지고 그러면 봄이 가까운 줄 안다, 여름이 가까운 줄 안다고 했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걸 보고서 야, 2000년 지나도 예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는구나. 그리고 로마서의 말씀에 보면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유대인들이 완악하게 되었다가 그리고는 이방인의 때가 차고 나면 복음이 유대인들을 향한 구원의 역사로 풀어지게 된다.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라고 하는 중요한 시점이 예수님의 종말과 묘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그 2000년 넘는 동안에 복음의 전 지구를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그리고 가는 곳곳마다 복음의 역사가 새로운 시대, 새로운 역사들을 만들어서 오늘 우리는 전 세계가 이렇게 잘 사는, 아직도 문제가 있는 나라도 많지만 전 세계가 이렇게 인권이 존중되고 이런 나라들로 그렇게 세워지는 축복을 누렸어요.
자, 이제 복음이 이제 이스라엘로 넘어가야 되는 그러한 타이밍입니다. 지금 마지막 때의 징조들 중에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라는 것도 있고, 마지막 때의 징조 가운데 전쟁과 전쟁의 소문인데, 사람들은 종말론 연구하는 분들은 세계 제3차 대전이 일어난다 이렇게 봐요. 세계 제3차 대전이 유럽 우크라이나에 터지고 중동에 터지고, 그러면 또 하나의 화약고가 어디 있습니까? 이 극동이에요. 극동아시아. 한국과 북한 그리고 중국, 이런 요 지역이 굉장히 화약고입니다. 세 군데 미국이 중요 거점 도시로 이렇게 지역으로 전 세계를 방어해 가는데 전략 거점 지역이 유럽 땅, 그 다음에 중동, 그 다음에 극동아시아 세 군데 미군들을 직접 보내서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시대가 지금 완악한 것입니다. 시대가 지금 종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때입니다. 이러한 때에 종말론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것은 한편 고무적이지만은 여기에도 사단의 꼬임이 있습니다. 종말에 대해서 연구하고 예수님의 종말이 온다. 이것이 언제냐, 또 언제 올 거냐, 또 어떤 징조가 있을 거냐, 이런 거 연구하는 것은 내가 어떻게 종말의 때를 살 것인가에 대한 관심 때문입니다. 근데 사는 것은 안 하고 그런 거 연구하고, 그리고 연구하는 것이 자기 의가 되어지면 그건 사단의 꾀임이에요. 마귀의 꾀임은 굉장히 광명한 천사로 옵니다. 이단 신천지 같은 데는 종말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14만 4천 명. 막 그 숫자를 채우면 종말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종말론을 강조하는데 사단의 미혹이지 않습니까? 복음에서 이탈하기 때문에 미혹이고, 두 번째 미혹은 뭐냐 하면 그런 종말론은 핫 이슈를 통해서 작은 삶의 자리에 있는 작은작은한 그들의 삶에 충실해야 될 모든 것을 도외시하게 만듭니다. 가족도 중요하고 직장도 중요하고 뭐도 중요한데 예수님이 내일 모레 온다는데 이놈아 라는 것이지요. 이거는 이 종말론에 심취한 이단에만 나타난 게 아니라 때로는 기존 종교운동, 건전한 교단 안에서도 종말론을 지나치게 강조하면서 정말 신앙으로 살지 않은 것, 그런 사람들에게도 드러 나타납니다. 심지어 선교단체 같은 데도 종말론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던져요. 종말론의 교리를 던지면 그 교리들 속에서 개개인의 행복, 개개인이 오늘 믿음으로 사는 것 다 그냥 삼켜버리는 겁니다.
큰 이슈가 작은 이슈를 삼켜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너 주님이 내일 모레 오시는데 너 지금 직장 가는 게 뭔 소용이 있나, 선교해야지 라고 하면서 선교단체로 사람들을 끌어들입니다. 그게 AD 70년, 아니죠, 2000년 운동, 서기 2000년 운동, 1992년도에 제가 선교 한국대회를 갔을 때 AD 2000년 운동했습니다. 2000년이 되면 주님이 오실 수 있다. 주님이 오실 수 있으니 그 2000년 때 주님이 오시도록 하자. 그러면은 전 세계 복음을 전하면 되겠네 이거죠. 그래서 선교의 동력으로 사람을 동원하는데 종말론을 사용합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는 겁니다. 종말론이 오늘 우리의 삶을 떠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종말론은 베드로 사도는 말했습니다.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더 사랑하자 이랬습니다. 종말이 가까워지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로 단장되어지는데 그리스도의 신부의 특징은 뭐냐? 자신 안에 거룩함과 사랑이에요. 거룩함과 사랑. 내게 상처 준 사람 용서하고 내가 회개할 거 회개하고 그리고 내게 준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게 종말 신앙의 오늘을 살아가는 아주 중요한 그리스도인의 핵심입니다. 종말론적인 삶인 겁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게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굳이 기다릴 거 없어요. 우리가 주님 앞에 갈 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육체의 때가 끝나는 것을 개인적 종말이라고 합니다. 무슨 종말요? 개인적 종말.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것을 역사적, 그냥 우주적 종말이라고 합니다. 우주적 종말. 그리고 하나 더 종말이 있습니다. 오늘 내가 그냥 인생이 무너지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을 만날 때 그걸 실존적 종말이라고 그래요. 실존적 종말. 믿고 있던 것들이 다 무너지고, 야, 세상에 믿을 것 없네 하면서 절망의 터널을 지나갈 때 실존적 종말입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자살을 생각하기도 합니다. 나도 끝나면 되겠다 이런 생각이겠죠. 그런데 그런 개인적 종말, 내가 주님 앞에서는 죽음의 때를 맞이하는 개인적 종말과 오늘 내가 죽는 것이 낫겠다, 정말 세상에 믿을 것 없네 하는 실존적 종말, 그런 시간을 지나갈 때 우리는 똑같이 해야 될 게 있는데 종말론적 신앙으로 회복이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종말론적 신앙으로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종말의 때가 환난의 날이 된다라고 했어요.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고 후회도 없을 것이다 하고 했습니다. 왜 이렇게 환난을 허락하십니까? 주님이 그것도 허락하신 거거든요.
정결케 하시려고, 할렐루야. 정결케 하시려고, 우리를 더 깨끗게 하시려고, 그리스도의 신부로 단장하려고. 그래서 이 환난 때에 피할 길만 찾아 헤맬 게 아니고 절망만 하고 있을 게 아니고 그리스도의 정결한 신부로 내가 단장되고 준비되어야 합니다. 주님은 그날을 감하신다 했어요. 그래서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게, 그때 미혹이 있다 했습니다. 종말의 때에는 종말론들을 그들 주장하면서 여기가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그랬습니다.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심지어 이적과 기사를 행해서 할 수만 있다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리라 했습니다. 미혹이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혹이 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하고 또 정결한 진리 안에 굳게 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종말의 때에 666을 믿는 게 구원이 아니에요. 베리칩이 뭐다, 뭐 바코드가 뭐다. 666을 안 믿는 게 구원이 아니고 종말의 때에도 피 묻은 십자가가 구원입니다. 할렐루야. 피 묻은 십자가가 구원입니다. 종말론적인 어떤 징조나 이걸 연구하는 게 구원이 아니고 그런 연구를 통해서 실존적 종말, 내 인생을 지난 날과 다르게 살겠습니다라는 결단, 그것이 종말의 신앙인 것입니다. 근데 사단의 미혹은 어떻게 돼요? 그걸 연구하는 것을 자기 의로 삼습니다. 그걸 아는 것을 자기 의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알아야지만 종말의 때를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계시록 광풍이 일어서 계시록에 뭐 숫자가 흰 말이도 검은 말이어도 징조도 모르고 말이야 하면서 하는 것이 마치 자기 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미혹입니다. 미혹이고 내가 오늘 그리스도를 따라서 주님과 더불어 오늘을 살아내는 종말론적 삶, 실존적 종말의 삶의 태도를 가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너희는 삼가라 주님이 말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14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랬습니다. 24절의 말씀을 사람들은 아이고 이런 일월 성신에 또 문제가 생기겠구나 라고 이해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몰랐습니다. 근데 아마추어 천체 물리학자가 이 말씀을 읽다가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이거 무슨 말이야? 이거 일식이네 이래 된 겁니다. 태양과 달과 지구가 일직선에 놓이게 될 때 해가 어두워지고 해와 달 사이에, 해와 태양과 지구 사이에 달이 정중앙에 딱 자리 잡게 될 때 달이 태양의 모든 빛을 가려버리는, 그래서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않는 현상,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달빛이 달이 태양의 빛을 받아서 아주 붉게 불타는, 달이 핏빛같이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다. 그거는 개기일식이나 이런 것들은 붉은 달이 뜨는 것은 천체물리학적으로 측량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예측할 수 있지 않겠나 해서 몇 년 전에 예측해 보니까 작년인가 재작년 그때였습니다. 그래서 붉은 달, Blood Moon이라고 하는 책이 불티나게 전 세계에 팔렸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혹시 원래 오지 않겠나. 이스라엘 절기 연구해 보니까 주님은 장막절에 오시던데 지금 혹시 지금 어때 오지 않겠나. 나팔절 때 휴거가 있을 텐데 휴거 때 오지 않겠나 해서 예루살렘 모이가 시내산에 흰옷 입고 주님 기다렸습니다. 오지 않으셨습니다. 오지 않으셨고, 그런 거 연구하는 것이 종말의 때를 이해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요. 도움이 되고 인생의 경각심을 갖는 것은 도움이 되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삶의 문제입니다. 결국은 내가 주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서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그것을 없이 그런 연구만 하고 그런 정보를 아는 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종말의 신앙의 핵심은 내가 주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 앞에 실존적으로 서는 것입니다. 거기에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있고 그런 종말론적인 징조를 전혀 몰라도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정결한 신부의 역사로 주님을 영접하는 아름다운 은혜의 역사가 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을 믿음으로 삽시다. 오늘, 지금, 현재 내게 준 사람들 속에 용서하고 용납하고 그리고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정결한 신부로 오늘을 사는 삶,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약한 것과 우리의 모든 둔한 것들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정결케 하시는 그 은혜를 구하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오 성령님, 우리 인도하여 주시고, 오 성령님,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오 성령님, 우리를 주관하여 주시어서 오늘 이 하루도 복음의 사람으로 살아낼 수 있는 아름다운 은혜의 역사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